안녕하세요, 밀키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디즈니 한복에 이어서 산리오 컨셉의 한복 마이디자인을 만들어봤어요. 먼저 첫 번째로 준비한 것은 마이멜로디 커플 한복 마이디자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바지형 한복도 요청해주신 분이 계셔서 커플 컨셉으로 만들어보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댓글로 좋은 아이디어 주시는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쿠로미 커플 한복 디자인도 공개 예정이니 많이 보러 와주세요. 오늘도 언제나처럼 QR코드와 패턴 모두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번 디즈니 한복 영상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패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은 지금 카드를 클릭하셔서 상단 고정 댓글 바로가기에 밀키츄 패턴 사용법을 봐주시길 바랄게요. 사용법을 보시면 만들기가 훨씬 수월해지니까 꼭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패턴 사용법 링크는 댓글란에도 고정해 놓을게요. 먼저 마이멜로디 치마형 한복입니다. 형태는 코트폼을 사용해서 만들었어요. 전체적으로 핑크톤으로 완성했는데요. 마멜하면 핑크 깅엄 체크무늬가 떠올라서 저고리에 체크무늬를 넣어주었고 저고리 하단부와 소매 끝부분에 레이스를 장식해서 러블리한 느낌을 추가해줬어요. 특히 소매에는 리본까지 그려넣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치마 부분에는 아래쪽에 딸기 무늬를 그리고 딸기와 하트, 구슬로 만들어진 노리개도 그려주었습니다. 뒷면은 심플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저번 디즈니 한복 때 말씀드린 것처럼 코트폼이라서 하의를 골라 입히는 재미가 있어요. 저는 핑크 플레어 스커트를 입혀서 치마를 조금 연장시켜주는 느낌으로 코디해봤어요. 이제 패턴입니다. 색상 팔레트 보여드릴게요. 팔레트를 수정하고 나면 짜잔, 이렇게 완성됩니다.
다음은 마이멜로디 바지형 한복입니다. 전체적으로 치마형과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바지형은 옷 전체에 체크무늬를 그려넣었고 술띠를 그려준 뒤 끈 끝에 비즈를 장식해 주었어요. 술띠는 조금 강한 체리 레드로 칠해서 포인트를 주었고 소매와 치마 끝에도 빨간 라인을 그려서 통일감을 주었어요. 바지형 역시 소매에 레이스를 그려 러블리하게 해보았습니다. 뒷면은 치마형과 마찬가지로 간단히 완성했습니다. 바지는 가지고 있는 아이템 이것저것 입혀봤는데 아래로 갈수록 좁은 느낌이라 가장 한복스러운 데다가 프릴이 마멜의 러블리한 느낌을 잘 살려주는 것 같아서 이 프릴 sweatpants로 골랐어요. 여러분도 각자 취향에 맞는 걸로 코디해보세요. 이제 패턴입니다. 컬러 팔레트 보여드릴게요. 팔레트를 수정하고 나면 이렇게 똑같이 완성됩니다. 여기까지 명절 준비 마멜 커플 한복 준비해보았는데 어떤가요? 다음에 있을 쿠로미 한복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